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인댄스 강사 주로입니다. 다시 한번카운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라, 왼발 투게더, 오른발 모으고요. 다음, 왼발 사이드라, 투게더 모으고 다음, 다시 왼발 백나 리커버 모았습니다. 다시 이동자 사이드라 리커버 모고요. 사이드라 리커버 모았습니다. 이번에 앞으로 포드라 리커버 모고요. 다시 왼발 사이드라 백나 리커버 모았습니다. 3동장 옆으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샷세죠. 다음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샷세. 다음 사동작 오른발 포워드 왼발 퍼워드 오른발 퍼워드 하면서. 해서 피버턴을 하는데 커터턴, 사분의 턴. 그래서 다시 한번 옆에서 보여드리자면은 오른발 사이드라 리커버, 투게더 사이드라 리커버, 투게더 앞으로 포드라 리커버, 투게더 백라 리커버, 투게더 다시 one and two. 3 and 4 5 and 6 7 and 8 하면서 1, 2 동작 끝났고요3 동작 차차차 스텝이죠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다시 왼쪽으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차차차 스텝 다음 4 동작 앞으로 퍼드연발퍼드 오른발, 퍼, 드 휙, 하프턴. 다음, 오른발, 왼발, 오른발, 휙, 커터턴 하면서 4분의 1턴을 했습니다. 다음, 다시, 오른발, 컨트롤 바로 해볼게요. 1 a 2, 3 a 4, 5 a 6, 7 a 8. 다 다시 한번 이 동작이 1 2 n n n n a 다음 동작. 1 n 3 n n a 동작. 7 8 1 n 2 3 n 4 5 n c 0 n a 담당자 1 2 3 n 4 5 c 7 n a 사용자 1 2 3 4 5 c 7 a 하면서 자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만보 스텝으로 만들어진 작품 방법 업 작품을 해봤는데요 음, 재능은 노력을 이기지 못하고요 그리고 노력은 즐김을 이기지 못한다 그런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네, 아무튼 비가 오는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요 오늘 편안한 밤 되시고 그리고 주말 휴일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